지혜 있는 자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문일지십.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일부분을 듣고 다른 만사를 이해했다는 뜻으로 머리가 매우 좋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다른 만사를 이해한 것, 즉 어떠한 원리를 깨달아 다른 것도 금세 이해할 수 있는 것을 다른 말로 지혜라고 부릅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잘 듣고 보고 배우며 원리를 깨닫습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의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이 개인과 가정, 이 땅 가운데 행하시는 일을 보고 듣고 배우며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깨달은 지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창조주, 모든 만물의 주관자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한 가지 사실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열 가지 지혜는 무엇일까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을 행하신 것인가? 선포하시는 말씀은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인가? 왜 내 삶의 고난과 역경을 허락하실까? 등의 질문을 하면서 계속해서 지혜의 답을 찾아가고 모든 것의 이유와 변치 않는 진리를 얻게 됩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를 이 땅 그 무엇보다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주의 사랑을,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내 어찌 그 사랑 잊으리. 내 어찌 주의 긍휼 잊으리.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킨 하나님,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나 길을 잃고 헤맬 때, 나 길을 잃고 헤맬 때 그 사랑 날 찾아내셨네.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킨 나 길을 잃고 헤맬 때, 나 길을 잃고 헤맬 때 그 사랑 날 찾아내셨네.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킨 나 길을 잃고 헤맬 때, 나 길을 잃고 헤맬 때 그 사랑 날 찾아내셨네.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킨 하나님, 주의 사랑을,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내 어찌 그 사랑 잊으리. 아멘. 내 어찌 그 사랑 잊으리.
내 어찌 주의 긍휼 잊으리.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키 내 어찌 그 사랑 잊으리. 내 어찌 그 사랑 잊으리. 내 어찌 주의 긍휼 잊으리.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키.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 마음의 길을 잃을 때 주님 찾아와 주시고 어떻게든지 나를 찾아내신.